제가 오래전부터 되게 꿈꿔왔던 콜라보가 있어요. 쫀떡이 이름에 떡이 들어가잖아요. 저희 집사들도 호떡, 술떡 뭐 이런 식으로 떡자돌림을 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 중에 쫀떡이는 떡방앗간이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떡집 느낌으로다가 콜라보를 하면은 귀엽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마땅한 떡집을 찾기도 힘들고 떡이 또 음식이다 보니까 취향이 되게 갈리잖아요. 그래서 하면 반응이 좋을까 뭐 이런 걱정 때문에 꿈을 접고 있었는데 작년 11월쯤에 우연히 떡집을 컨택하게 돼서 무막이네 집사님이랑 콜라보를 진행을 해보자 결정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저희가 이제 멀리 살다 보니까 만나서 회의는 못하고 이제 카톡이나 채팅으로 진행을 했는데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이게 정말 실현이 될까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꼼꼼하게 준비하고 떡도 최대한 대중적으로 기호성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피드백을 대여섯 번을 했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만든 떡을 많은 분들이 먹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지만 또 떡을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구매를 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든 건 아니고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의 손이 닿은 이 제품이 세상에 나왔다는 게 뿌듯해서 좀 자랑을 하고 싶어요. 패키지나 떡 포장지나 이런 거를 그냥 한번 구경해주시고 귀여우면 귀엽다 응원의 댓글이라도 달아주시면 아주 아주 힘이 나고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떡을 직접 보여드리고 맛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드디어 최종 샘플이 왔습니다. 그게 뭐야?
엽니다.
네.
뾰로롱.
우와, 귀여워.
오. <laughs>
오, 구경해보자.
와, 무게 봐.
그니까 엄청 무거워.
묵직. 뾰로롱.
아, 귀여워.
<laughs>
무지, 막지, 쫀떡이.
막지, 쫀떡이.
그리고 이거는 서로 약간 볼을 꼬집어서 떡처럼 늘어나는 거면 귀엽겠다 해가지고 이거는 무지가 <laughs> 쫀떡이, 이거는 막지가 무지, 쫀떡이가 막지.
음. 막지가 무지. 음.
열어보세요. 아이 귀여워.
오?
쫀떡아 뭐야? 까까야 까까. 아니 쫀떡이 까까 아니고 엄마 까까야. 만져볼까? 되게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응.
오.
진짜 말랑말랑하다.
음.
맛있겠다. 오씨, 너무 찰져가지고 안 나오는데 얘가?
쫙 찢어가지고 빼야 되나?
아니 이렇게 찰지다고? 이야.
음.
예쁘다 색깔.
음. 쫀떡아. 쫀떡아 막지 때리면 안 돼.
이게 너무 찰져가지고 자꾸 붙어요.
음.
와, 팥 대박이다.
요.
먹어보자. 왕 맛있을 것 같아. 짠.
짠. 음.
찰져서 지금 말이 안 나와.
입안에 도착했구나. 흑임자인점이 좀 씁쓸한 곳이 있거든. 근데 여기는 확실히 맛있네.
그니까.
고소하고.
고소한데 달아. 이 쌀, 떡 자체가 단 것 같아.
음.
맛있다.
한입 컷 간다.
아, 이거 너무 찰져. 우리 이거 들어보자, 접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대박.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이 정도로 찰지다.
<laughs> 이 정도면 무지떡.
막지떡. 짠.
음.
와, 진짜 찰지다. 팥이 근데 엄청 단 게 아니라 약간 적당히 달아.
음. 음.
그러니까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짱 맛있다. 팥 본연의 단맛.
나 호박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정도는 딱 먹을 수 있다.
음. 음.
우리가 피드백을 6번을 받았잖아.
그지.
이제 완벽해졌어. 이게 또 너무 찰지면 이에 끼고 떡의 본연의 그 식감이 사라지거든.
그니까. 음. 음.
이렇게 딱 뭉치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드셔보면 압니다.
압니다.
자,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바이바이.